에케베리아 뮤즐리랍니다. 뮤즐리가 아주 폭염에 새빨갛게 약이 올랐답니다. 요즘은 이렇게 빨갛게 된 이유는 계절적인 분위기보다는 물 부족해서 생긴 얼굴이죠. 다육이들이 깔을 예쁘게 갖춘다 그러면 둘 중 하나 하나일 거예요. 온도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깔맞춤을 해주거나, 그렇지 않으면 뿌리가 안 좋아서 또는 물을 너무 조금 주어서 딸, 딸 굶겨서 이렇게 색감이 올라온답니다. 이 아이는 폭염에 요즘 에케베리아 종류들이 많이 말랐어요. 다육이 머슴이 물 줘, 물을 좀 줘야 되는데 요즘은 겁이 나서요. 삶아질까봐 이렇게 완전히 종이 헝겊처럼 말랑말랑하답니다. 여기 구엽들은요, 구엽들은 이렇게 많이 말라서 완전히 말랑말랑하고요. 요 신엽 있는 부분만 빵빵하죠. 요 정도 말랐을 때 물을 주셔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요 잎장이 너무 말랑말랑할 때까지 속, 요 구엽, 신엽까지 완전히 말라버리면, 요 수관이 말라버리면 고사하거든요. 그래서 다육이 머슴 덜컥 겁이 나서 물을 주려고 한답니다. 보시면 뭐 물 주는 다육이들이 물 주는 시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다육이 화분이랑 요 물을 보관하고 있는 다육이 성질이랑, 그죠? 또 연석이 자라는 생태 환경이랑 환경, 환기가 얼마나 잘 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시기를 정해서 물 주기는 그렇고요. 저는 뭐 그냥 권하는 게, 요 가운데 잎장은 좀 생기가 빵빵하고 요 구엽들은 말라서 이렇게 좀 잡아도 터지지 않을 정도로 되었을 때 관수를 해주는 게 좋다고 보는데, 뭐 키우는 분마다 다 틀리거든요. 물을 자주 주셔도 환기 잘 되고 요 용토가 배수가 잘 되면 그래도 뿌리에 뭐 뿌리 환경이 괜찮아서 잘 자라거든요. 근데 배수도 안 되는 데다가 자라는 환경이 환기도 안 되면은 과습으로 뿌리가 썩어서 주저앉는답니다. 요 정도 되었을 때 물 주면 괜찮아요. 요 아이가 같은 뮤즐리거든요. 같은 뮤즐리인데 빨간 아이는 딸딸 굶어서 이렇게 색감이 빨갛게 들은 거고요. 거의 많이 말라서요. 이렇게 한참 성장하는 요 아이는 잎이 빵빵하잖아요. 요 정도 했을 때는 관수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뭐 환경에 따라서 보시고, 이렇게 많이 말라 있는 아이 이렇게 아랫 잎장들이 거의 완전히 말라서 있는 아이일 때 관수를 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잎장이 빵빵하고 물을 충분히 보관하고 있는 아이들은 관수를 안 해 주셔도 된답니다. 보시면 요 두 아이가 라즈아가거든요. 요즘 라즈아가가 뭐 완전히 푸르댕댕이랍니다. 어느 쪽이 더 말라 보이나요? 척봉은 뭐 요 아이가, 그죠? 요 아이는 벌써 잎장이 이 빵빵하지나요. 요런 아이들은 관수를 아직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빵빵하면 그래도 요 물을 보관하고 아직까지 보관하고 있어서 물이 충분해서 이렇게 잎장이 빵빵한 거고요. 요 아이는 벌써 아랫 잎장들이 노글노글해서 완전히 이렇게 잡아도 이렇게 눌러도 터지질 않지나요. 터지지 않을 정도로 많이 물고파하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다육이마다 다 관수해주는 시기도 틀리고 뭐 분마다 사이즈도 틀리지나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히 <laughs> 키워보시면 다 안답니다. 죽여보시면 알고 키워보시면 아니까 이렇게 좀 많이 말라 있을 때, 아랫 잎장들이 많이 말라 있을 때 관수를 해주는 게 좋답니다. 요 라즈아가 많이 말랐죠, 그죠? 요 정도 말르면 거의 뭐 화분이 완전 배짝 마른 거거든요. 요 아이는 잎장이 빵빵하지나요, 그죠? 아랫 잎장도 이렇게 빵빵한 아이들은 마르긴 많이 말랐는데 이렇게 아랫 잎장이 빵빵한 아이들은 관수를 안 해줘도 되고요. 이렇게 물고파하는 아이들은 관수를 해주시면 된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laughs> 연석들 요즘 폭염에 관수를 해주면 푹 삶아질까봐 겁이 나서 관수를 안 해줬더니 거의 다 이제는 끝까지 왔나 봐요. 완전히 말라있는 아이들은 헝겊처럼 아주 잎장이 노글노글하답니다. 더 이상 말렸다가는 수관이 망가질 것 같아서 겁이 덜컥 나서 뭐 물르는 아이들은 물르더라도 관수를 한번 해주긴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오늘 관수를 해주려고 상면관수, 저는 상면관수 하거든요. 상면관수를 해주려고 준비를 했답니다. 이파리가 얇은 아이들이요. 요 저런 뭐 빵빠레같처럼 얇은 아이들은 거의 뭐 끝까지 온 것 같아요. 잎이 너덜너덜할 정도로 많이 말라 있어서 오늘 관수를 해주려고 한답니다. 다육이들은 자, 자, 자체에서 자기 자신들이 물을 뭐 보관하는 성질이 있다고 그래서 다육식물이잖아요. 그래도 너무 뭐 완전히 말려버리면, 수관이 만, 망가질 정도로 말라버리면 고사를 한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요즘 같은 더위에 물 주기도 아니 주기도 주기도 깝깝하지만 그래도 저녁 시간을 택해서요, 좀 해가 떨어져서 직사광선을 피할 때쯤 관수를 살짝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쩔쩔 굶기면 색감이 예쁘거든요. 다육식물들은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색감이 나 열 받아서 하도록 올라온답니다. 요 데비는 국민다육 중에서 이렇게 아주 붉은 계열의 색감이라서 폭염과 잘 어울리죠. 요즘 완전 멋쟁이거든요. 거의 뭐 요즘 다육이 머슴이 걱정 반 뭐 기대 반으로 물을 붕겼더니 이렇게 입장 보세요. 거의 너덜너덜 할 정도로 많이 말라 있답니다. 요 아이는 국민다육이 데비를 합식해 놓은 아이랍니다. 완전 멋지죠? 요즘 날씨가 더워서 이렇게 약이 많이 올라온 상태랍니다. 색감이 예뻐요. 그래서 이 아이는 완전 얼큰이거든요. 얼굴이 대빵 커서 짱 멋지죠? 요즘은 이렇게 폭염 속에서 멋스러운 자태를 뽐내는 다육이들이랍니다. 다육이들이 엄청 개고생하는 거죠. 뭐 다육이들도 개고생하고 머슴도 개고생하는 요즘이랍니다. 요즘 이렇게 날씨가 더워서 말라있는 아이들은 힘들어 하거든요. 많이 물도 고파하고 힘들어해서 절로 미안함이 가득해지는 요즘이랍니다. 폭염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라는 다육이들이거든요. 다육이들도 뭐 환경에 적응하면서 사는 아이들이라 아무리 날씨가 더워도 자기만의 색깔을 찾는 아이들도 있고요. 잘 자라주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도 요즘은 뭐 날씨가 더워서 관수를 덜 해주면 뭐 해충도 좀 끼는 편이고요. 그래서 좀 관심을 갖고 사랑스러운 <laughs> 마음으로 관심을 갖고 <laughs> 둘러보셔야 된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새빨간 얼굴이 강렬하죠. 가운데는 그래도 이렇게 생장점이 있는 생기가 있답니다. 아가보이데스 루비는 완전 빨간 얼굴이잖아요. 그죠? 화이트 에보니의 색감의 변이종이거든요. 이렇게 새빨간 아이들은요, 관수를 상면 관수 절대 해주시면 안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laughs> 다육이 머슴도 실패를 할 아이거든요. 상면 관수를 해주면 뿌리는 아무리 건강해도 요 줄기에서 줄기 무름이 와서, 특히 요 폭염에는 줄기 무름 쉽게 오거든요. 줄기 무름이 쉽게 오기 때문에 저면 관수 시켜야 되고요. 물이 잎면에 닿지 않도록 관수를 해 주셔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뭐 한두 녀석 이쁘장하게 키우는 아이들은 물 돌려주시면 되거든요. 잎장에 물이 닿지 않도록 예쁘게 돌려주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예쁜 얼굴이 무름에 와르르 무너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다육이들 무름은 뭐 물 주고 단지 며칠 사이에 와르르 무너지거든요. 물 줘서 연석이 삶아지면 바로 한꺼번에 무너진답니다. 그래서 특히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이렇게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색감이 있는 아가보이데스 중에서 색감이 있는 아이들은 관수해 줄 때 반드시 잎장에 물이 닿지 않도록 관수를 해 주셔야 된답니다. 이쁜 만침 앙칼짐이 돋보여서 굉장히 골 때리는 아이랍니다.